주님, 오늘 우리의 마음의 문을 열어놓습니다. 하늘 문을 여시고 이 말씀을 함께 나눌 때 주의 음성을 함께 들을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여러분, 혹시 건강한 절망이라는 말을 들어보신 적 있으십니까? 건강한 절망. 저도 최근에 제 아내에게서 듣고 배웠습니다. 사실 절망이라는 단어 썩 반가운 단어는 아니죠. 누구나 살면서 어떤 순간이나 어떤 일로든 절망을 느끼게 되면 참 힘듭니다. 말 그대로 끊을 절자에다가 바랄 망자, 바랄 게 아무것도 없이 다 끊어진 상황이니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어떤 분들은 그 일이나 사건보다는 그것 때문에 자기가 느끼는 이 암흑 같은 절망 같은 감정에 더 힘들어합니다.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설령 이제 시간이 지나고 노력해서 일은 풀리고 문제는 해결됐는데 그때 그 사건, 그 일 때문에 느꼈던 절망감을 여전히 극복하지 못해서 한 번씩 그때가 되면 또 그와 비슷한 일이 일어나거나 그러면 그 마음이 다시 훅 올라와서 아주 오랜 동안 굉장히 큰 어려움을 겪기도 합니다. 현대인들이 요즘 살면서 겪는 어려움이 바로 일 사건 자체보다도 소위 트라우마라고 해서 그 일 때문에 겪게 되는 마음의 상처가 훨씬 더 큽니다. 이런 점에서 절망을 경험한다는 것은 부정적이고 안 좋고 불건강, 불건강한 거죠. 그런데 건강한 절망이라니. 자, 여러분, 이 절망감은 우리 어른들만 느끼는 것일까요? 아니면 아이들도 느낄까요? 무슨 말이에요? 아이들도 느끼죠? 그걸 여러분들이 아신 걸 보니까 그래도 잘 아신 겁니다. 어떤 어른들은 애들이 무슨 절망감이야, 그 말 때문에 그 집 애들이 절망합니다.
여러분, 절망감은 나이와 상관없습니다. 아이들도 경험하고 어떤 면에서는 저와 여러분이 어렸을 때보다도 지금 아이들은 더 자주 더 크게 마음의 절망감을 경험할 수도 있습니다. 문제는 아이들이 너무 일찍부터 절망감을 느끼고, 그리고 그게 좀 부모를 통해서나 가정을 통해서나 이게 좀 해소가 되고 풀려야 되는데, 이게 해소되지 못하고 마음에 여전히 쌓여서 그렇게 자라면 아이가 설령 공부도 잘하고 부모님 볼 때는 잘 크는 것 같지만 언젠가는 마음속에 겪었던 그 절망감이 어른이 다 되어서 엉뚱한 일에 그러나 폭발하기 직전에 간신히 덮어놨던 그 마음의 트라우마가 폭발해서 더 큰 문제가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현대사회에 특별히 일어나는 묻지마 범죄 같은 이런 일들이 다 심리적으로 따지면 그런 것에서부터 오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상담 심리학에서는 아이들이 어렸을 때 이 절망감을 좀 새로운 면으로 경험해서 나중에 그 힘으로 절망감을 이겨낼 수 있도록 일종의 예방주사 같은 것을 아, 놓습니다. 우리가 홍역, 천연두 뭐 지금도 어렸을 때 맞지요? 그런 것처럼, 그래서 그런 방법을 건강한 절망 경험하기라고 이름 붙일 수 있습니다. 자, 한번 예를 들어 볼까요? 저는 지난 십이월부터 매주 토요일 오후에 한 번씩, 한 차례씩 제가 아내를 도와서 우리 키즈 카페에서 영재놀이 프로그램을 놀이를 가지고 지도합니다. 어제 끝난 유월달 놀이가 바로 이 주제가 건강한 절망을 아이들이 경험할 수 있도록 하자는 데 초점을 두고 젠가라는 게임을 했습니다. 여러분, 젠가 게임 아십니까? 요만한 나무 토막들을 한 사십여 개 쭉 쌓아가지고 그걸 이렇게 하나씩 떼는 거, 위에 거 안 무너뜨리고. 아. 그런데 여러분, 이거 자칫하면 무너집니다. 그런데 이게 게임이고 놀인데도 어떤 아이들은 그 무너지는 젠가를 보면서 깜짝 놀래고 낙심하기도 하고 어떤 애는 울어요. 막 울어. 이 괜찮다고 해도 울어요. 그래서 저희는 이 게임을 하면서 부모님들과 아이들에게 미리 이건 무너지는 게임이다라고 아예 정반대로 말을 해줍니다. 여러분, 이거는 무너지는 게임이에요. 이렇게 말하고, 그리고 누군가 조심조심 뽑다가 젠가가 무너졌을 때 그 부모님들이나 함께했던 아이들이 다 같이 괜찮아, 다시 하면 돼, 이걸 큰 소리로 서로 말해주라고 요렇게 해놓습니다.
물론 젠가라는 게임은 쌓아놓은 나무 토막을 안 무너뜨리게 잘 빼는 그런 놀이고 게임이죠. 근데 여러분, 아무리 조심해서 빼도 언젠가는 무너지게 되어 있습니까? 안 무너집니까? 그렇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철학적인 의미가 있어요. 뭐냐면 내가 잘하면 이게 무너지지 말아야지. 그러나 젠가는 밑에서 빼다가 위로 자꾸 올리다 보면 언젠가는 누군가에 의해서는 이게 무너질 수밖에 없는 게임이에요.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경쟁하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다 성공하고 다 잘 될 수 없어요. 일 등이 있으면 이 등, 삼 등이 있고 꼴등이 있을 수밖에 없는 게 이 사회가 만들어 놓은 구조예요. 그런 세상을 살아갈 우리 아이들에게 이 작은 게임을 통해서 괜찮아, 다시 하면 돼, 이것을 다른 사람에게 듣고 자기도 스스로에게 위로하도록 이런 게임을 해보는 거예요. 그러면서 마음을 챙기고 마음을 단단히 하는 그런 연습을 시키는 거예요. 이거는 다시 기회가 있다는 그런 확인을 해주고 그런 확신을 어렸을 때부터 마음에 주는 것입니다. 애들한테 아무리 이거 게임이고 아무것도 아닌데 왜 그래 소리치면 애들은 더 웁니다. 그게 아니고 괜찮아, 다시 하면 돼, 이런 마음으로 기회가 있음을, 또 다른 기회가 있음을, 네가 실수하고 실패해도 다시 할 수 있음을 아이들이 스스로 확인하게 해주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게임이라는 게 이게 막 서로 누가 이기냐 지냐 이래야 되는데 무너지는 걸 보고 아 괜찮아 다시 하면 돼 이렇게 말하면 애들이 좀 그 게임을, 그 놀이를 좀 싱거워할까요? 어른들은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러나 애들은요 얼마나 신나는지 모릅니다. 조심조심 빼다가 무너지면 더 좋아해요. 그래서 저희는 이걸 한 삼십 분 운영하면서 한 두 번쯤 하다가 다 멈추게 하고, 우리가 좀 큰 젠가를 샀거든요. 아이들 다 일어나게 해가지고 자 손을 대고 다 같이 밀어 해서 억지로 젠가를 무너뜨리는 그런 일도 하게 합니다. 애들이요 얼마나 신나는지 모릅니다. 그냥 그걸 그냥 아주 속 시원하게 무너뜨려요. 어때요? 그냥 확 밀어쳐버려. 왜? 제가 조마조마했거든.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면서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 게임이고 놀이지만 아이들에게 실수나 실패하는 거 그럴 수 있다, 이거 아무것도 아니다, 네가 마음만 먹으면 다시 할 수 있다라는 그런 마음을 어렸을 때 마음 예방주사처럼 놓아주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사회는 경쟁이 극심해집니다. 앞으로는 좀 좋아질까요? 더 그럴 것입니다. 이런 아이들에게 이 세상은 또 학교는 주변은 다시는 기회가 없을 것처럼, 그러니까 실수하면 안 된다는 그런 압력과 그런 겁을 주고 위협을 주고 점수를 매겨놓습니다. 그러나 앞으로 커서 그런 사회를 살아갈 망정 아이들 때는 어린 시절에 괜찮아, 다시 하면 돼, 이런 마음을 아이들 마음속에 확신으로 심어줌으로써 나중에 아이들이 자라서 수없이 겪게 될 수밖에 없는 인생의 실수나 실패 속에서 실패는 해도 좌절하지 않을 수 있는 것, 이게 얼마나 기막힌 말입니까? 남들은 다 쓰러져도 그럴 수 있는 거지라고 다시 오뚜기처럼 일어난다면 그게 바로 하나님께서 믿음의 사람들이 이 세상을 살기를 바라는 방식이라고 믿습니다. 언제라도 다시 시도하고 인생의 기회를 만들고 그렇게 열어가는 그런 아이들로 우리 교회에서 우리 아이들을 키우기를 바랍니다. 그게 우리가 기도해야 될 제목입니다. 괜찮아, 다시 하면 돼. 근데 여러분, 이 말이 아이들에게만 필요한 말일까요? 어떻습니까? 여러분들은 필요 없으세요? 예, 어떤 분이 있으시죠? 저도 있고 우리 다 필요합니다. 어른이 된 우리들에게도, 이 시대를 살아가는 청년들에게 너무나도 필요한 말, 그들이 너무나도 듣고 싶지만 또 그 말을 해달라고 할 수도 없는 그냥 마음에만 품고 있는 그런 말일 수 있습니다. 모든 자녀들은 나이가 다섯 살이든 열 살이든 스무 살이든 사십 살이든 부모로부터 괜찮아, 다시 하면 돼 라는 말을 듣고 싶어 할, 싶어 할 겁니다. 그런데 때로 어떤 어른, 어떤 어른들은 너무 똑똑해서 아이 목사님, 아이 놀이나 게임 같은 거야, 뭐 실수하고 실패하면 다시 할 수 있지만 인생에서 한 번 실패 잘못하면 박살 납니다. 다시는 이제 일어설 수 없이 끝장납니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 계십니까? 세상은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사업이든 뭐 인생의 뭐 결혼이든 뭐든 한 번 실패하면 다 끝나는 것처럼. 그러나 아십니까? 하나님은 우리 인생의 실수나 실패에 대해서 수없이 많은 곳에서 괜찮다, 다시 하면 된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성경은 그 말씀들로 가득 찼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 중에 하나, 우리가 오늘 읽은 본문도 바로 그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에베소 오 장은 일 절부터 계속해서 이 세상이 얼마나 악하고 어두운지, 그래서 우리가 마음 먹어도 믿음으로 사는 게 얼마나 어려운지를 말씀합니다. 그럼에도 믿음의 열매를 맺어야 된다고 계속 강조를 합니다. 그런데 십오 절에, 십오 절에 어떻게 열매 있는 삶을 살아야 되는가, 어떻게 행할지, 그리스도인으로 어떻게 살지 자세히 주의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 중에 인생을 미리 한번 살아보고 그 경험으로 사는 사람은 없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경험이 예전에 했던 것과 비슷하게 생각하지만 사실 엄밀히 따지면 우리 인생에 살아가는 시간 속의 모든 경험은 다 새로운 것입니다. 아, 옛날에 했던 거야 라고 말하지만 시간이 다르고 사람도 다르고 여러 가지 면에서 우리 인생은 늘 새롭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마치 다 아는 것처럼 그렇게 인생을 살아갑니다. 그러나 성경은 믿는 사람들, 주님의 사람들에게 그렇게 다 아는 것처럼 살지 말고 마치 처음 인생을 사는 것처럼 주님 안에서 살피고 돌아보고 조심하라고 자세히 세심하게 이 말을 강조하면서 주의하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이유가 있습니다. 믿음으로 세상을 산다는 것은 우리가 그냥 어떤 분들이 막 부흥회에서 막 말하듯이 막 믿습니까? 그냥 가면 됩니다 라고 그렇게 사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성경을 보면, 성도들에게 보낸 편지들을 보면 오히려 믿음으로 사는 것은 막 밀어붙이게 용감한 이런 것이 용감이 아니라 하나님의 지혜를 가진 사람답게 주의하고 살피면서 내가 확신하며 길을 거들어, 길을 걸어가도 이게 내가 주님의 뜻이 맞는지를 또 묻고 자기의 걸어온 길을 돌아보며 생각하며 사는 것, 이게 믿음으로 사는 길입니다. 그걸 지혜 있는 사람, 하나님의 뜻과 섭리와 지식과 지혜에 맞춰 살아가는 사람이라고 성경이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그런 지혜를 가진 사람의 행동, 그럼 실제 뭘 하라는 것이냐를 십육 절에 예로 드는데, 우리가 잘 알고 많이 들었던 세월을 아끼라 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이 세월을 아끼라는 말은 우리가 쓱 듣고 생각하는 것처럼 시간이 누구에게나 다 정해져 있으니까 어? 영원히 사는 게 아니니까 좀 시간을 아껴 써라, 시간을 낭비하지 말고 열심히 살아라, 이런 정도의 그런 말씀이 아닙니다. 여기에는 굉장히 중요하고 특별한 의미가 있습니다. 세월을 아끼라. 제가 헬라어를 다시 요즘에 또 새롭게 하는데 ἐξαγοραζόμενοι τὸν καιρόν, 좀 그럴싸합니까? 이 앞에 ἐξαγοραζόμενο라는 이 단어는 이게 아끼라, 세이브하라 이런 말이죠. 그 말이 아니고 도로 사라는 말이에요. 가서 사오라는 거예요. 그래서 갈라디아서에서는 이 말씀을 우리를 율법과 죄에서 다시 그리스도가 구원해 주시고 속량, 속량이 뭐예요? 값을 치르고 노예를 다시 사와서 가족 삼는다는 그런 뜻인데, 아끼라는 단어가 바로 그거예요. 다시 사오라는 얘기예요. 값을 치르고 다시 사라는 얘기예요. 어떻게든 꼭 사야 되는 그 상품을 열정을 가지고 쏟아부어서 그것을 꼭 붙잡으라는 얘기예요. 단지 요 얼마 안 되는 요거 가지고 아 아껴서 그냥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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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뜻이 아닙니다. 시간을 제대로 제대로 쓰라, 뭐 그런 말도 될 것 같아요. 이 단어의 핵심은 구체적으로 뭘 하는 행동보다는 시간에 대한 그리스도인다운, 예수님의 제자다운, 하나님 믿는 사람다운 시간의 이해, 시간에 대한 태도를 가지고 살라는 뜻입니다. 우리가 다 시간 속에 살아가죠. 다. 어떨 때는 바쁘다 바쁘다, 어떨 때는 아 요즘은 그냥 별일도 없고 아주 그냥 지루해 죽겠어. 우리는 다 시간과 속에서 살아갑니다. 그런데 그 시간 속에서 내가 내 삶을 어떻게 살아가느냐가 성경은 특별히 이 말씀에서는 믿음으로 사느냐 믿음으로 살지 않느냐를 그 시간에 대한 우리의 이해와 태도로 말씀한다는 것입니다. 그게 아끼라, 세월을 잘 붙잡으라 라는 것의 의미입니다. 또 시간을 말하는 카이론이라는 단어 여러분도 많이 들었죠. 카이로스라는 말. 아, 이게 뭐 공부 시간이 아니니까. 성경의 시간은 헬라어에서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크로노스라는 건데, 크로노스는 그냥 시간이에요. 사십 년 하면 쭉 그래서 만성병을 chronic disease라고 하는 것은 사십 년간 쭉 앓아온 병을 그렇게 크로노스라는 단어로 표현합니다. 그런데 카이로스라는 말은 그런 게 아니에요. 우리가 살아가는 시간 속에서 여러분 좋은 때 있죠. 기쁜 때 있죠. 하나님이 우리 기도에 응답하시는 때가 있죠. 성경에서 때가 찼다라고 말할 때는 우리가 흘러가는 시간 속에서 하나님의 그 타이밍과 응답이 이렇게 파고들고 우리에게 선물로 주시는 그런 시간을 말하는 거예요. 그게 카이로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들이 살아가는, 우리가 살아가는 이 크로노스 시간 속에 하나님이 그때그때 임하시는 카이로스가 충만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하신 분은 카이로스가 뭔지 깨달으신, 깨달으신 거예요. 세월을 아끼라고 말할 때 그 세월 시간은 요 카이로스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지만 시간을 아껴 쓰고 아이고 내가 나이가 지금 팔십인데 아껴 써야지, 그런 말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그때그때 주시는 카이로스, 그 응답의 기회를, 그거를 도로 사라는 거예요. 그러면 세월을 아끼라는 말이 우리가 알고 있는 시간 절약하라는 것과 전혀 다른 뜻이 되어버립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 속에 하나님의 응답과 하나님의 타이밍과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뜻을 군데군데 심어 놓으셨으니 그것을 무언가를 주고 도로 사듯이 붙잡듯이 그렇게 살라는 뜻입니다. 그저 인생은 나그네 길, 물 흘러가듯이 시간이 흘러가는데 그냥 우리도 흘러가듯 살아가는 것은 예수 믿기 전에 인생이어야 되고, 예수 믿은 인생은 시간이 흘러가지만 그 흘러가는 시간 속에 무엇이 있다고요? 하나님의 때, 하나님의 타이밍, 하나님의 기회, 하나님이 주신 응답이 있다는 것을 아는 것. 그게 세월을 아끼라 하는 말 속에 담겨진 중요한 뜻입니다. 우리는 살아서 살아있기 때문에 투덜거리고 불평합니다. 남편에 대해 불평하고 아내에 대해 불평하고 나이 먹은 또 불평하고 심지어 주름살 보고도 불평을 해요. 여러 가지로 불평을 해요. 그러나 성경은 살아있으면 그 살아있는 걸 불평하느라고 보내지 말고 살아있는 시간 속에 무엇하라고요? 하나님이 주신 기회를 붙잡고 보고 그걸 활용하라는 것입니다. 왜요? 그럴 때 살아있기 때문에 그 기회를 잡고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이나 안 믿는 사람들이나 남들과 똑같이 시간 속에 살아갑니다. 그러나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지금 이 시간, 우리가 예배, 지난주도 예배했고 일 년 전에도 예배했고 앞으로도 예배할 건데, 그러나 이 시간이 남들처럼 똑같이 그냥 뭐 이 목사님 이십오 분 삼십 분 설교하면 끝나가는 이런 시간으로 누군가에 흘러가지만, 이 시간 속에 하나님의 카이로스가 있다, 하나님이 나를 향해 주시는 무언가가 있을지 모른다라고 기대하는 사람은 세월을 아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그 기회를 잡는 것입니다. 저도 우리 가좌제일교회 목회하는 동안 하나님이 주시는 카이로스를 기대하고 그걸 놓고 힘을 쓰는 것입니다. 시간 속에 담겨있는 하나님의 기회, 내가 살아있는 그것이 하나님이 주시는 기회의 문인 것을 확신하는 인생, 그런 인생이 바로 세월을 아끼라라는 말 속에 포함되어 있는 뜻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살고 지금 우리가 예배하고 예배를 마치고 각자 집으로 가시고 또 한 주간을 시작할 그 시간 속에서 한숨으로, 안 풀리는 일 때문에 염려 근심으로 그렇게 살아가시겠습니까? 아니면 오늘 이 말씀 속에서 정말 하나님이 내가 살아가는 이 시간 속에 하나님의 때와 타임이 있다면, 그러면 하나님 나에게 한번 줘보십시오라고 하나님께 물으며 기대하며 살아가시겠습니까? 갈라디아서 육 장 십 절은 이와 비슷하게 그러므로 우리는 기회 있는 대로 모든 이에게 착한 일을 하라라고 말씀합니다. 기회 있는 대로는 어쩌다가 또 기회나 찬스가 오거든 그런 말이 아니라 시간 속에서 기회를 만들어서 그렇게 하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적어도 신약 성경의 시간에 대한 성도들을 향한 권면은 우리가 살면서 이해하는 시간과는 조금 차원이 다른 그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시간 속에 하나님이 주시고 담아놓으신 거룩한 기회를 붙잡으라, 살아, 세월을 아끼라. 지금 살아있는, 살아 숨쉬고 때로 불평하고 한숨쉬고 원망하고 눈길을 주는 게 아니라 눈총을 주는 그런 시간 속에서 그렇게 시간을 보내지 말고 그 시간 속을, 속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기회를 붙잡으라. 살아있는 게 하나님이 주시는 기회임을 믿는 사람들, 이건 예수 믿는 사람들만이 마음속에 가질 수 있는 전혀 다른 인생의 방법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해는 하시죠? 여러분, 저를 따라 한번 해보십시오. 살아있는 게, 살아있는 게 하나님이 주시는 기회다. 저는 이 말씀이 제가 어떻게 설명한다 한들 주님이 쓰신 말씀의 깊이만큼 들어가겠습니까마는 여러분이 이 말만 가슴에 담아놓고 놓으면 주님께서 언젠간 여러분들에게 정말 살아있는 것이 하나님이 주시는 기회구나 라는 것을 여러분 삶에서 확인하고 경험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업하는 분이나 공부하는 사람이나 직장이나 뭘 하는 사람들이든지 살아있는 것이 하나님이 주시는 기회라면, 그러면 하나님 나에게는 이것이 무엇입니까? 라고 마음의 눈과 귀를 믿음으로 열고 나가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다 말합니다. 사람이 올 때는 다 시간이 정해져 있어도 갈 때는 누가 언제 갈지 몰라. 그러나 여러분, 정말 가는 시간 언제 갈지 몰라서 두근두근 살아가는 게 아니고 내가 지금 살고 있는 이 시간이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인생이고 내 기도의 응답이고 내 삶의 의미다. 내가 십 대든 이십 대든 삼십 대든 사십 대든 오십 대든 육십, 칠십, 팔십, 구십이든 하나님의 사람들은 살아가는 시간 속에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의 기회를 붙잡고 살아가는 사람들임을 확신할 때 우리의 삶은 지금이 내가 살아있는 것이고 지금 살아있는 것이 하나님의 기회라는 말이 우리 가슴에 새롭게 다가올 줄로 믿습니다. 어떤 사람은 하루 종일 바쁘다 바쁘다를 입에 달고 살아요. 저도 옛날에 그랬었어요. 그런데 바쁘다 바쁘다 한 사람이 나중에 인생을 잘 사느냐? 많은 분들 보면은 바쁘게는 살았는데 나중에 돌아보면 대체 내가 이거 하려고 그렇게 바빴나? 나중에 돌아보면 별 필요 없는 거, 후회할 만한 거, 쓸데없는 일에 그냥 바쁘다고 다 쏟아버리고 정작 했어야 될 일, 이런 것들은 하지 못하고 세월이 훅 지나가는, 정말 세월이 그냥 훅 지나가는 그런 인생은 세월을 아끼지 못하는, 흘러가는 시간 속에 하나님의 카이로스를 제대로 붙잡고 살지 못하는 사람들이 그렇게 살아가는 인생입니다. 하나님 오늘 사도 바울을 통해 그 말씀을 우리에게 하고 계십니다. 살아계시고 역사하시는 하나님 앞에서 다 누구나 시간 속에 살아가지만 우리는 흘러가는 시간이 아니라 그 속에 때로 주시는 하나님의 응답과 역사와 기회의 타이밍이 있다. 그런 때가 있음을 믿고 기대하는 그런 지혜로운 믿음의 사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지금 그러니 괜찮아, 다시 하면 돼. 네가 지금 살아서 염려하고 눈물 흘리고 불평하는 그 살아있는 게 내가 너에게 기회를 줄 수 있다는 그걸 의미하는 거니 괜찮아. 살아있는 나를 믿고 다시 일어나면 돼. 그러면 내가 너와 함께하는 증거를 보여주겠다. 이 하나님의 말씀이 세월을 아끼라는 말씀으로 우리가 우리 사랑하는 아이들과 자녀들에게 괜찮아, 너 예수 믿잖아, 아빠 엄마도 예수 믿고 그러니 다시 하면 돼, 이 말을 해줄 수 있는 믿음의 부모들, 그리고 늘 주님께로부터 괜찮아, 다시 하면 돼, 네가 스스로 포기하지 않고 살아계신 믿고 다시 주님께 초점을 맞추면 하나님이 네 시간 속에 주시는 거룩한 기회, 거룩한 때, 그 응답을 보게 될 거야 라는 그 음성을 들으시고 힘을 얻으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랜만에 합시다! 됩니다!